상대 도적. 또 무기로 쾅쾅 찍는 무기 도적이겠지? 그렇다면 바나나 장사꾼을 들고 가냐 마느냐. 저는 뭐 회오리를 찾아보는 게 더 좋다고 봅니다. 얼음화살은 명치 얼리는 용으로 들고 가고, 어, 수습생. 회오리 법사 정도의 난이도는 할인이들도 충분히 굴릴 수 있다. 어, 회오리가 나왔어. 회오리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저코스트 주문을 막 써요. 그리고 정령술 연마도 써. 그럼 얘가 정령이라 영코가 돼. 그래서 막 샥샥샥샥샥 다 돌려받는 겁니다. 보여드릴게요. 우선 수습생을 내요. 주문의 비용이 감소하죠. 동전, 고대의 비밀, 비밀을 걸어. 정령술 연마. 이제 회오리를 내면 주문을 쓴 만큼 파파파파파파파. 아, 이 맛입니다. 근데 비밀 두 장 나온 거 좋다. 쓰잘데기 없는 게 잘 나온다는 단점이 있는데 운빨 게임이니까 뭐 안고 가야지. 아, 맹독. 역시 어그로예요. 음.
피와 약탈.
피와 약탈. 어그로 상대로 이렇게 명치를 못 치게 하게끔 한 건 너무 좋죠. 그래서 적호와 하수인이 빠졌으니까 거울상을 걸어보는 수도 있고, 아니면 무난한 건 마법 차단인데 생성된 걸 마법 차단으로 뭐 혼란을 좋을까?
글쎄.
아니면 갖고 있는 걸 건너? 어차피 드러나야 되니까. 음, 이 덱이 좀 굴리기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. 화염수호물 삼 뎀을 싹 줍니다. 뭐? 아무것도 안 한다. 개인기? 나도 할 게 없다 근데.
다음 턴에 구름왕자가 나가야 되니까 비밀이 걸려 있어야 돼요. 풀리면 안 돼. 거울상까지 갑시다. 이게 생성된 비밀이라 상대는 좀 헷갈릴 거야. 하나는 덱에 있던데. 어! 대박! 그린스킨 거울상. 아유, 고마워라. 내 거 황금인데 상대 거는 흙수저야. 이거, 이거, 어, 구름왕자로 바로 잡으면 되죠. 다음도 빵이야. 야, 이렇게 굴리는 덱입니다. 아, 잘 만들었다. 맹독은 마차. 생성된 마차가 하나 더 있거든요. 덱에도 마차가 또 있고. 혼절시키고. 오, 이건 아프다. 이거 못 내니까. 이게 단점이야. 구름왕자를 뽑았는데 비밀이 안 걸려있으면 상당히 할 게 없어. 그러면 사기를 좀 쳐볼까요? 모래 조각사로 명치를 얼리면, 음, 명치 얼려. 하수인은 다 깨고. 오! 비전 폭격법사. 얘 얼려. 음, 성가신 까마귀. 이렇게 만화 회오리랑 모래 조각사를 이용해서 뒷심을 생성하고 요 비밀의 구름왕자 번딜로 명치를 가격하는 그런 미라클 형식을 섞은 템포 법사입니다. 이게 은근히 센 것 같아.
이전의 진수를 보여드리지요.
굴리기도 어렵, 어렵지 않고 재미있는 정도의 난이도. <laughs> 상대 손패 다 쓴다. <laughs> 난 지금 엄청 많은데. <laughs> 아, 여기서 비전 폭격 법사를 내고 비밀을 걸면
이건 감당 못하겠다.
빵! <laughs> 아, 좋아, 좋아. 아, 잡고. 성가신 까마귀랑 연계하도록 다른 저코스트 주문은 아껴둡시다.
심폭을 쓴다? 알아? 아, 그냥 찾아봐.
음.
상대 어차피 마법 없을 텐데 무기로 찍어가지고 끝내려고 할 텐데 저는 막기만 하면 이기거든요.
시간이 별로 없어요.
그러면 서리광선을 투자한다? 근데 더 큰 게 나올 수도 있어.
어쩌죠? 어떻게 하...
영능만 치자. 일단 절대 죽지는 않으니까 마법 차단까지 있고 안전하게 막으면 이기는데. 어? 정리를 하네? <laughs> 아이고, 요정용? 곡도. 아, 쉽다. 요걸로 얼음화살을 찾으면 이기네. 안 찾아볼 이유가 없는데? 구름왕자의 코스트를 줄인다. 심폭 두 장이면은 가정리. 그리고 때리고 드로우. 어! <laughs> 어! <laughs> 깜짝이야.
보여.
<laughs> 마법 차단을 쓰면서 승리했습니다. 이렇게 굴리면 됩니다. 어, 이거 좋은데? 어, 너무 좋은데?